캐나다 밴쿠버에 사는 사람들이 내 집 마련은 하고 싶은데 집 가격도 그렇고 집을 구매한다는 점에서 좀 부담을 느끼는 것 같아. deposit을 모으는 것부터 해서 또 몰기지를 얼만큼 받을 수 있는 것도 확실치 않고. 사실 이해해. 처음이기도 하고 해서 그런 것도 있겠지. 근데 deposit을 안 쓰고 그냥 잘 모으면 되는 거고, 몰기지를 얼마나 받을 수 있는지 여부는 몰기지 상담을 받으면 되는 일이야. 그리 혼자 고민할 필요 없이 주변 realtor나 몰기지 브로커한테 물어보면 돼. 혼자 그렇게 하기도 좀 어려우면 나한테 연락 줘. 내가 연결해 줄게. 그렇게 하면 본인이 어느 정도의 집을 살 수 있는지도 금방 알 수 있을 거야. 정말 추천하는 방법이야. 내 영상 중에 deposit 모으는 법은 따로 영상이 있거든. 그거 보면서 지금부터라도 아니면 기존에 모아둔 돈에서 원하는 금액까지 좀 더 저축하면 될 일이고. 이제 남은 문제는 몰기지잖아. 대출. 어떤 사람들은 이런 고민도 하더라고. 대내외적으로 정세가 불안해서 집값이 떨어질 수도 있다고. 어, 내가 집 사는 것보다 그냥 렌트 사는 게 편할 것 같더라고 하더라고. 맞아, 그럴 수 있어. 한국도 아니고 렌트 사는 게 뭐 창피한 일이니? 그런 건 아니라고 생각해. 다만 묻고 싶은 건 본인이 언젠간 내 집 마련을 하고 싶은지에 관한 질문이야. 내 집 마련을 하고 싶은 거지? 그럼 본인도 알 수 없는 정세나 이런 거 고민하기 전에 본인이 얼만큼 원하는지를 확인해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해. 자동차 살 때 사실 스카이트레인이나 버스를 사용 대가로 비용을 내면서 이용하면 그걸 렌트 비용이라고 생각해 보자고. 돈도 적게 들고 좋잖아? 근데 사람들은 왜 차를 사는 걸까? 그래, 차가 필요하다고 치자. 차를 사면서 이런저런 정세나 관세나 주유값이나 전기값 오르는 거 생각은 보통 안 하지. 가격 떨어질 것도 생각 안 하지 않아? 근데 사실 차야말로 사자마자 가격이 폭락하는 물건이고 주유값, 전기값, insurance 등도 오를 확률이 많고 고칠 것들이 많은 liability야. 잘 한번 생각해 보자고. 우리가 한국에서는 전 세계적으로 유일하게 전세 개념이라는 게 있잖아. 근데 사실 그 전세도 본인이 현금으로 딱 다 내고 들어가서 사는 사람은 몇몇 없을 거야. 보통은 은행에서 전세 자금 대출이라는 몰기지를 받고 거기에 이자도 내면서 입주를 시작하더라고. 그렇게 오래 전세에 살다 딱 나오면 보통은 어떠니? 수도권을 예를 들면 다음 이사갈 전세 비용이 또 올라서 내가 갖고 있는 전세 비용에 또 전세 대출이나 신용대출 받아서 이사 가야 하잖아. 결국 돈은 좀 모았겠지만 집값은 또 올라서 평생 집을 못 사고 전세로 이사 다니다 끝나. 반면 캐나다는 전세 개념이 없는 거 알지?
몰기지를 받고 내 집 마련이라고 너무 과하게 생각 말고 한국처럼 전세대출 받는다고 생각해봐. 더 좋은 점은 뭔지 알아? 그렇게 쭉 몰기지 갚으면서 살다 보면 어느새 내 집이 생겨있고 그 집 가격도 올라가 있고 얼마나 좋니? 이게 사실 돈 모으는 방법이지 않겠어? 괜찮지? 몰기지 받는 게 아직 부담스럽다고? 인생은 대출의 연속이야. 잘 생각해봐. 넌 자동차를 현금으로 모아서 한 번에 샀니? 대학 공부하는데 학비를 현금으로 다 내고 시작했어? 학자금 대출도 전혀 없이? 지금까지 살면서 부모님이나 지인분들한테 돈을 빌려서 인생을 살지 않았다면 넌 참 귀한 존재다. 부모님들한테 한번 여쭤봐. 살고 계신 집에 대출 전혀 없이 사셨는지, 아님 대출 전혀 없이 지금까지 살아오셨는지도. 대출을 받아야 본인 자산도 늘어나고 큰 책임감도 생기고 하는 거란다. 어차피 한국에서도 집에서 살려면 전세 대출 받잖아. 몰기지를 전세 대출이다 생각하고 받을 수 있을 때 받아서 집 사자. 오케이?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돼? 어떻게 하긴 부동산 관련 유튜브 달캐기티비 조댓구알 얼른 해야지.